이번 디자인 팁에서는 이벤트 팝업 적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이크샵 관리자 페이지에 로그인한 이후에 개별 디자인, 팝업, 메일 디자인, 이벤트 팝업 관리 페이지에서 이벤트 시작일과 마감일, 이벤트 창 크기 등을 원하시는 부분으로 설정하시고 내용 입력란에 문구를 입력하시거나 내용 입력란 하단 이미지 부분에 이미지를 등록하시고 입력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쇼핑몰상의 팝업 창이 노출되는데요. 노출되는 팝업 창을 확인해 보시면 상단에 스페셜 이벤트라는 이미지와 내용 좌우로 배경 이미지가 노출되는 부분이 확인되실 거예요. 기본 제공되는 이미지가 팝업창 설정 시 등록한 이미지와 맞지 않아서 노출되는 팝업창에 대해서 기본 이미지를 제외하고 팝업창 설정 시 입력한 내용 및 이미지만 노출되도록 하시려면 개별 디자인 페이지에서 디자인 편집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디자인 편집 페이지에 접속한 이후에 왼쪽 메뉴 중 중앙 디자인에 포함된 이벤트 팝업을 클릭하시고 기본 이벤트 팝업을 클릭하시어 이벤트 팝업 디자인 편집 페이지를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팝업 디자인 편집 페이지 접속 시 팝업창 관련 기본 제공되는 소스가 확인되는데요. 타이틀 이미지와 배경 이미지가 노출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수정하기 전에 기본 제공되는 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소스 중에 아래에 보이는 태그는 개별 디자인, 팝업 메일 디자인, 이벤트 팝업 관리 페이지에서 내용 입력란에 입력한 내용을 팝업창에 노출시키는 태그이고요. 아래 보이는 태그는 내용 입력란 하단 이미지 부분에 이미지 등록 시 등록한 이미지를 팝업창에 노출시키는 태그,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태그는 팝업창 재표시 기간, 이 태그는 이미지 링크, 이 태그는 팝업창 닫기에 대한 링크 태그이니 팝업창 수정 시 참고하셔서 태그 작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팝업창 태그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타이틀 이미지 및 배경 이미지 노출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소스 중에 이 소스를 통해서 special event라는 이미지가 노출되고 이 세 개의 소스와 CSS 탭 클릭 시 노출되는 소스가 연결되어 배경 이미지가 노출되는 부분으로 기본 소스 첫 번째 줄 소스부터 네 번째 줄 소스인 위 소스에서 special event 이미지를 노출하는 h1부터 /h1까지의 소스를 삭제하시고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줄 소스인 divid special evt 그리고 div class cont pop, div class cont 위 소스들을 div만 남게 수정하시면 배경 이미지는 노출되지 않고 팝업창 설정 시 등록한 이미지만 팝업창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기본 제공되는 소스 중 일부 소스 삭제하셔서 팝업창을 띄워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최근 쇼핑몰들이 많이 사용하는 팝업창으로 여러 개의 이미지가 한 개의 팝업창에서 롤링되면서 노출되는 썸네일 플래시 팝업창을 쇼핑몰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썸네일 팝업창 노출시키시려면 기능 설정이 필요한데요. 관리자 페이지에서 프로모션, 그리고 왼쪽 아래로 내리시면 플래시 템플릿 시즌 1, 그 안에 올인원 썸네일 팝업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서 팝업창 타입과 비율을 선택하시고 등록하려는 이미지 크기를 고려하셔서 팝업창 사이즈 등을 원하시는 부분으로 설정한 이후에 디자인 편집 페이지를 접속해 주시길 바랍니다. 디자인 편집 페이지 접속하신 후에 좌측 상단에 노출되는 페이지 추가 버튼 클릭한 이후 화면 선택을 이벤트 팝업으로 선택하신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왼쪽 메뉴 중앙 디자인 이벤트 팝업 메뉴에 기본 이벤트 팝업 이외에 새로운 디자인 편집 페이지가 추가됩니다. 새로 추가된 디자인 편집 페이지 내에 썸네일 팝업을 노출시킬 수 있는 플래시 팝업 태그를 추가하여 소스 저장 후에 개별 디자인에 팝업 메일 디자인, 이벤트 팝업 관리 페이지에서 디자인 선택 select box를 방금 추가한 페이지로 선택하셔서 기능 설정을 적용하시면 쇼핑몰상에 썸네일 플래시 팝업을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 새로 추가한 페이지에는 플래시 팝업 태그만 입력된 상태라 팝업창 닫기 버튼이 노출되지 않는데요. 썸네일 팝업창에도 닫기 버튼을 추가하시려면 앞에 안내해드린 팝업창 기본 태그 중에 이 태그와 이 태그를 새로 추가한 이벤트 팝업 페이지 안에 추가하셔서 썸네일 팝업에도 닫기 버튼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이벤트 팝업 관련하여 기본 제공되는 소스를 복사하여 새로 추가한 썸네일 팝업 디자인 편집 페이지에 붙여넣기 후 붙여넣기한 소스 중에 위 소스 대신 위 소스가 입력된 위치에 플래시 팝업만 추가하는 방법으로 썸네일 팝업을 좀 더 간편하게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팝업창 타이틀과 배경 삭제 및 썸네일 팝업창 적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